14년 갑진년 용의 해인데요. 이제 용의 해를 맞이해서 각 띠별로 24년 한 해 운세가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는 쥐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번 시간에 이제 두 번째 자가 지고 자 다음에 축이죠. 그래서 축, 소띠들의 24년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띠별로 운세를 알아보는 데 있어서 약간의 좀 어려운 점이 있는 것은, 띠라고 하더라도 각 띠마다 5종류가 있기 때문에 같은 띠라고 하더라도 약간의 좀 차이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태어난 날의 기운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큰 틀에서 각 띠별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또 2024년은 갑진년인데, 이 24년 여러분들 뭐 60갑자 하신 분은 아시지만 이 갑진이라는 것은 용의 해인데 다른 의미로 청룡, 청룡 아시죠? 백룡, 흑룡, 황룡 할 때 이 청룡, 청룡은 주로 우리가 풍수에서 좌청룡 우백호 할 때 좌청룡, 우백호, 이 동쪽의 기운을 주로 나타냅니다. 동쪽의 기운을 나타내고요. 또 실질적으로 육임에서, 육임은 전법인데 청룡은 남자를 나타내고, 또 한편으로 재물, 돈 이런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풍수에서도 좌청룡 우백호니 아니면 뭐 좌청룡 우백호 자체를 이제 동청룡 서백호, 북현무 남주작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갑진년이라는 것은 우리가 갑자을축 할 때 갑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갑진도 있고 갑술, 맨 마지막에 이제 갑인 이렇게 해서 우리가 60갑자를 하는데, 이 갑자 수는 다 총해서 6개의 순이 있습니다. 하지만 띠는 5가지, 5종류, 5가지 종류의 띠가 있습니다. 그래서 띠에도 이제 소띠 하면 주로 음의 기운을 나타내는데 소띠도 5가지다. 그러면 소띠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소띠는 맨 먼저 을축생이 있습니다. 을축, 갑자 을축 아시죠? 갑자 을축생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정축생이 있습니다. 정축생, 또 기축생, 또 다음 이제 신축생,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축생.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종류가 있는데, 요거는 주로 이제 1985년생이니까 나이가 좀 한참 일하고 왕성하게 할 그 나이죠. 보통 30대 이제 후반에서 40대 넘어가는 아주 그런 나이고, 그리고 정축생은 이제 97년생이 있고요. 97년생과 또 연세가 나이가 좀 많으신 37년생도 있습니다. 37년생이면 이제 80대 후반이시기 때문에 연세가 좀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기축생 같은 경우는 이거 기축생 같은 경우는 사실 나이가 너무 어리네요. 기축생 너무 어리기 때문에 49년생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2000년생 넘어가는 좀 나이가 너무 어리고, 또 2009년생인데 2009년생이면 뭐 이제 초등학교 끝나고 중학교 들어갈 나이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너무 어립니다. 그리고 61년생, 신축생이면 61년생이네요. 그리고 계축생이면 이제 73년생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보면 다섯 종류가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을축, 이거는 목의 기운이고, 정축, 화기고, 기축, 토기고, 신축, 금기, 계축, 수기. 물론 이제 소띠는 우리가 달로 따지면 섣달해서 음력 12월, 음력 12월이니까 양력으로는 대체로 1월이 되잖아요. 굉장히 추울 때인데, 실질적으로 이제 소띠 하면 대체적으로 제가 상담을 하던지 주변에 있는 사람 보면 좀 말 그대로 소는 우리 인간과 함께 가장 오랫동안 내려온 가축, 뭐 이제 닭이라든지 또 양, 소, 돼지 이런 걸 우리가 가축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가축의 의미도 있지만 소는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그러니까 농경 사회에서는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아주 중요한 가축입니다. 근데 소띠들도 대체로 보면 성격이 좀 우직하면서 우직하고 좀 점잖고 사람들 성향이 대체로 좀 뭔가 남의 의타적인 것보다는 자기 스스로 하려고 하는 그런 기질도 강하고, 한편으로 그러다 보니까 소가 우직하고는 하지만 한 가지 일에 좀 몰두하다 보면 자기 자신이 약간 남들로 봤을 때 좀 거리감 있다든지 소외감 느낀다든지 아니면 사람들하고 융화하는데 그런 데는 좀 약간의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실질적으로 고집이 좀 있는 사람들이 많고요. 또 종교적인 성향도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쨌든 이제 성격은 물론 그 사주팔자를 정확하게 봐야 각자 그 성격대로 좀 파악이 되지만 큰 틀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24년 갑진년이다. 그럼 갑진년은 새로운 기운, 변화가 시작되는 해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진, 용의 해는 이 진이라는 것은 사주에서는 용을 나타나지만 우리가 풍수라든지 주역에서는 우레라는 것은 뭐냐면 우레, 번개 뭐 이런 관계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번개가 치고 우레가 치면 바람이 불고 어떤 새로운 변화가 나타나죠. 그래서 풍우조화를 나타내고요. 또 육임전법에서는 진하지지라 그래서 어떤 전법이 나왔을 때 진 아래에 있는 글자를 보고 기룡을 판단하는데 그 이유는 이 진이라는 건 변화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풍우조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12개의 띠가 있는데 유일하게 용만이 상상의 동물이에요. 용은 실체가 없어요. 물론 뭐 옛날 공룡시대 이런 거 따진다 그러면 그것도 용 아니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것은 용은 뭐예요? 실체가 없는 상상의 동물이고 또 용하면 뭐예요? 임금, 높은 사람, 용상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걸 나타내는데 소띠하고 관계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갑진년은 청룡이고 변화가 있을 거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또 무엇이냐면 변화도 변하지만 우리가 시작할 때 갑자, 갑진, 갑인, 갑신. 그래서 맨 먼저 스타트하는 게 갑입니다. 그러면 갑서부터 시작해서 10개가 있어요. 10개의 순. 그게 10개에서 6가지니까 60갑자가 되는 건데, 그러면 새롭게 시작을 하고 2024년부터는 또 풍수적으로 구운이 시작되고 새롭게 시작하고 그런다는 거죠. 그런데 소띠하고 입장에서 소띠는 이 축인데 축하고 이 진, 용의 해는 이게 서로 뭐라 그러냐면 파살이라고 합니다. 파라는 것은 좀 안 좋은 의미가 있어요. 파살. 그래서 파살은 약간 부딪혀서 깨진다는 의미가 있어요. 축진, 파살. 그러면 이게 이제 연으로 따지면 소띠하고 용의 해는 연이잖아요. 그러면 띠별로 봤을 때 소띠들이 용띠하고 만난다. 24년에 그러면 어떤 용띠하고 뭔가 동을 할 때 그게 잘 되기보다는 좀 부정적으로 안 될 가능성도 있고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보시고 또 사주의 이 기축생, 신축생, 계축생은 이 세 개의 연도는 또 음기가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띠 자체가 그래요. 그러면 이 용의 갑진년 역시 진토 역시 습토고 음기가 강한데 이런 분들 기축, 신축, 계축생은 좀 건강을 조금 신경 쓰셔야 돼요.
내 자체의 띠도 음기가 강한데 또 음기가 들어오는 해. 물론 을축이나 정축은 물론 나이도 젊으니까 뭐 85년생, 97년생이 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커다란 문제가 없지만 일단 기축, 신축, 계축생은 그런 것도 좀 신경 써서 건강, 그래서 차갑고 냉한 음식 이런 걸 가급적 드시지 말고 소화기 계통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커요. 나이도 벌써 50대, 60대, 그 다음에 뭐 70대 다 넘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도 있고 또 혈액순환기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주변 사람, 가까운 친구나 동료, 용의 해는 이제 파살이라는 아까 깨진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내가 동업관계가 됐던 일 시작, 뭐 아니면 주변의 친구가 야, 뭐 같이 해보자, 아니 뭘 해봐라 막 했을 때 그게 도움이 되기보다는 안 좋은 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요. 하지만 을축생이나 정축생은 뭐 그런 면에서 덜 할 수 있고 또 실질적으로 이 을축생 같은 경우는 좀 젊기도 하지만 뭐 친구나 다른 사람의 오히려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정축생은 뭔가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해갖고 그것을 이제 뭐 취직을 한다든지 20대니까 20대 후반이잖아요. 새롭게 뭐 일을 시작한다든지 그럴 수 있는 어떤 변화가 나타나고, 기축생 같은 경우는 이제 49년생이다 보니까 뭔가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기존에 있었던 것을 좀 정리하는 단계, 예를 들어 부동산이라든지 땅이나 토지, 집 이런 게 거래, 매매 이런 것을 새롭게 사고 뭐 시작하고 하기에는 나이도 있지만 그러기보다는 그것을 정리하고 갖고 있는 걸 잘 보존해야 되고요. 신축생 같은 경우는 61년생이니까 이제 나이는 이제 60대 이제 중반으로 넘어가는 나이잖아요. 그런데 신축생도 역시 보면 재물의 운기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신축생 같은 경우는. 그러면 뭐 신축생까지는 아직까지는 새로운 거 아니면 집을 산다든지 거래 매매 아니면 뭐 자식들한테 증여 한다든지 또 자식들이 결혼할 나이 때 이 정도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금전적으로 좋게 많이 들어오면서도 또 쓸 일이 많이 생긴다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축생 같은 경우는 내가 뭔가 했던 거 벌렸던 거에 비해서 성과는 좀 덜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열심히 뭔가 벌리고 노력은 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계약 관계라든지 아니면 금전적인 부분에서 내 투자한 것을 잘못해서 무리를 하면 계축생 같은 경우는 손해를 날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소띠한테는 천살이 작용하는데, 천살이라는 것은 이제 하늘의 기온, 하늘의 기온, 원래는 이게 또 뭐 제사를 지낸다, 뭐 제사 방향, 제사 지낼 때 천살 자리에다 바라보고 제사를 지낸다, 막 이런 것도 있는데 천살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천살이 나쁜 의미는 뭐냐면 자연재해, 하늘의 재앙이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연재해 농사를 짓는 분들 같은 경우 아니면 뭐 바닷가에 뭐 선원이라든지 어부라든지 어쨌든 하늘의 기운, 그리고 갑진년은 비바람, 풍우조와 이런 거 일어날 가능성이 크고, 태풍이라든지 아니면 뭐 바람이 다른 해 많이 분다든지 아니면 또 불이 나가지고 바람 때문에 봄바람 같은 게 특히 이게 동남쪽을 나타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바람 영향으로 해서 농사에 아니면 집에 화재가 발생한다든지 주변에 화재가 발생한다든지 그럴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소띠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뭐 안 좋을 수도 있는 한 해가 됩니다. 물론 내가 태어난 날의 기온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소띠 여러분들은 2024년 한 해는 뭔가 무리하게 새롭게 시작하고 뭐 거래 계약하고 뭐 이런 거보다는 한 해를 잘 지켜나가면서 무리하지 않는 한 해, 무난하게 수성을 하면서 지키고 뭔가 보존하는 한 해가 돼야 될 것 같고요. 또 건강도 위장 소화기 계통으로 좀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기 때문에 뭐 식사 같은 거 하실 때도 가급적이면 찬 음식 피하시고 너무 냉커피 아니면 맥주, 찬 성질의 돼지고기, 밀가루 막 이런 거 건강이 좀 가장 약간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는 동료나 친구 가까운 사람 너무 많이 믿어가지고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뭐 어떤 금전적인 손해라든지 그럴 가능성이 있고, 또 돈을 친구한테 가까운 사람이 빌려줘갖고 그로 인해서 사이가 벌어진다든지 이런 약간 부정적인 영향이 있어요. 그리고 하늘의 천살의 기운이기 때문에 자연재해 이런 문제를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긍정적인 거 없냐? 물론 이제 긍정적인 거 같은 경우 여기 을축생이라든지 신축생은 경제적으로 금전적으로 좀 유리한 한 해이긴 합니다. 하지만 다른 띠는 조금 그런 면에서는 좀 불리한 점이 있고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띠별로 이렇게 했지만 각자 개인의 사주의 기운에 따라서 그 희비가 엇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그러면서 상담을 원하시면 신년 운세, 운수도 많이 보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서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한 해 24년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측면에서 잘 보시고 큰 틀에서 제가 이제 건강이라든지 어떤 관계, 계약, 새로 시작하는 문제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저 행운의 숫자, 소띠한테 내년에 좋은 숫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소띠 입장에서는 약간 음의 기운이 강하니까 양기가 좀 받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숫자로 보면 2, 7, 그 다음에 10, 15, 그 다음에 17, 20, 그 다음에 25, 30도 괜찮네요. 35, 그 다음에 37, 42 이 정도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숫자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행운의 숫자로 활용을 하신다고 하면 복권을 산다든지 아니면 어떤 날짜 같은 거 선택을 할 때 뭐 15일 날 17일, 7일, 10 아니면 뭐 시간을 오후 2시, 7시, 뭐 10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시간을 활용한다든지 했을 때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길 방향은 자기 집이나 아니면 있는 오래 머무르는 장소에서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이제 동남쪽이나 남쪽이 조금 좋습니다. 그래서 동남쪽이나 남쪽 방향 이쪽으로 해가지고서 사람들 만난다든지 그쪽으로 간다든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뭐 이사 문제가 있을 때 띠별 무슨 띠는 어디를 가면 안 된다고 하는데 그런 거는 크게 있지는 않고요. 뭐 이제 무속인들이 대장군방, 오기, 삼살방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거보다는 각자의 사주의 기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소띠는 24년 한 해 어쨌든 좀 크게 벌리기보다는 잘 갖고 있는 거 지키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고, 아울러서 건강 잘 챙기시고 좋은 일 많이 많이 생기시고 복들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소띠에 대해서 제가 판서를 했고요. 뭐 쥐띠 했고 이제 다른 띠별로 해서 또 추가적으로 각 띠별로 해서 24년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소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